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인기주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은 대림 비앤코라는 종목입니다. 자, 대림 b&co 건축용품에 관련된 종목으로서 올 2월 달에 출발해 가지고 지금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상당히 가파른 그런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죠. 자, 근데 이제 이 대림 비앤코라는 종목은 이제 부자아빠 주식학교에서 5,000원 아래에서 추천을 했습니다. 5,000원 아래에서 저기 상한가 나온 자리 있죠. 상 나오기 전에 추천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 바닥에서 들어갔죠. 그래서 지금은 수백 프로의 그런 수익을 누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바닥에서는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 이렇게 많이 뜨다 보니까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은데요. 항상 주식은 어때요? <clears throat> 아무도 모를 때 그때가 제일 좋은 자리죠. 그리고 소문이 나오고 누구나 이제 이름을 들어봤다, 그 정도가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림 B&CO, 비앤코죠. 자, 동종목 지금 신규로 이제 접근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격이 있고 부담스러운 자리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소량만, 아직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만약에 눌림목 나온다면 소량만 이렇게 들어가 보시고요. 그리고 이미 가지고 있는 분들 있죠. 그런 분은 보유를 하십시오. 아직까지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추세가 망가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가지고 있으시되, 자, 그러면 이게 추세가 어떻게 기준으로 추세를 보면 될까? 그렇게 본다면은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1선을 안 깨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선을 이탈하면은 추세가 이제 깨어졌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21선을 깨지지 않는다면 보유, 깬다면은 이제는 좀 이격이 크기 때문에 이익을 다소 좀 실현해보는 그런 관점으로 가도록 하죠. 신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접근할 때 신중하게 들어가셔야 되고 눌림목을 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손절 그 추세를 잘 파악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보유 관점, 홀딩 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홀딩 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자자 여러분, 계좌가 잘 불어나고 있습니까? 예, 개인이 대응하기에 상당히 좀 까다로운 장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그리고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네, 많이 계시죠? 전문가라든지 주위에서 추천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자꾸 그냥 매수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이 주위에서 추천하는 그런 종목으로 물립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사람의 종목이 잘 가는지 안 가는지 검증한 다음에 여러분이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보유주가 고민인 분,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88tv로 오세요.
인터넷에서 www.88tv.co.kr 하면 이렇게 저희 88TV 홈페이지가 뜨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보유 고민되는 종목들 그리고 투자에 대한 지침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요일과 일요일은 부자빠님의 그런 열린 강좌가 있습니다. 열린 강좌를 통해서 투자에 대한 방향 그리고 주옥 같은 계좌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열린 강좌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